네, 안녕하세요. 본능골프 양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 안동에 구사 동기에 일 년 만에 또 영덕에 일 박 이 일 해장배 왔습니다. 어, 여기는 영덕의 부산 밀면, 예, 밀면 먹고 있는데 밀면을 먹는지 술을 먹는지, 아, 이분은 벌써 아마 술이 취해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 예, 본능 사랑해요. 예, 좋습니다. 아, 우리 작년에 드라이브 뒷땅 치던 친구 맛있어요. 인사해요, 인사. 아유. 아, 요즘 팔십 대 공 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우, 백이십 개에서 팔십 개. 아, 피니시가 이쁜 친구. 아우, 밀면 맛있어요.
밥이나 먹어라.
예. 어, 어, 야, 우리 회장님. 자, 우리 친구 중에 목소리 제일 큰 친구. 말해라, 말. 목소리 더 크게 해라, 원래대로. 아, 우리 오늘 동찬이 친구. 예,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다 밥은 안 먹고 막 술 먹고 난립니다, 지금. 예, 밀면. 아, 아주 맛있습니다. 아, 좀 특이한데요, 국물이. 예, 물냉면, 영덕의 부산 밀냉면. 예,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따가 라운딩 때 여러분들 찾아뵙고요. 야, 술 좀 그만 먹어라. 어?
술은 본능입니다.
뭐라고, 건배하자고? <laughs> 술이 없대요. 어, 아, 건상우이 왔네. 어. 자, 좀 이따가 영덕 오션 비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내 돈 줘. 돈 뺏어서 빙 듣는 거야, 그거는.
아니야, 친구들끼리 노력하는 게 아니라고. 그게 내가 핸디를
야, 팔십팔 자 칠 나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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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가 백돌이 된지 안 된다.
팔이, 야, 핸디 팔이.
이게, 이, 이, 되나, 이, 이, 이 대야가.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환자 핸디부터 주고 시작하자. 환자 핸디.
야, 난 줘봐 하고.
나는 지금 갈비도 안 좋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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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니, 오늘 같은 조에, 같은 조야?
음, 나 씨발 딴 조 해줘.
어? 근데 왜 싸우고 있노? 핸디 때문에?
술도 안 먹고 오늘 공 열심히 치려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예.
핸디 줘야지.
아니, 우리 술 먹, 술까지 먹는데 핸디 줘야지.
왜 씨, 아이고, 양이 너무 그래.
야, 내 지금 손목 아프고 그래요.
그, 그러면 니도 술 먹어.
지금 아까 영재가 다리, 다리, 다리 다 부러져갖고 지금 아파 뒤지겠다.
아, 어디 가나 아는 건 똑같습니다.
내가 가가 뭐 알을 물어봐야 또 오늘
니 딴 데 가봐라 핸디 안 주나 맹 줘야지. 됐네. 한 개씩 넣어.
야, 이거 뭔데? 어? 이거 뭐 먹냐?
약, 마약,
야, 야.
마, 마, 마야?
마약, 마약.
먹는 거다, 섞어 먹는 거야.
아, 헷갈려.
오늘 너 공 치면서 말하고
야, 이거 공치기 전에 이런 거 먹어도 되나? 어우, 다 먹네.
공 쓸 때 쓰러지 말라고.
먹어야지.
어? 뭐야, 이거? 아.
어, 이거 섞어갖고 먹는 거야.
야, 머리 올리면 나가, 씨. 시대표 오십 대 축구 시대표 이거 어떻게 뽑는지.
머리도 안 올려서 나가, 씨. 뭐, 씨, 시대표로 나가.
아니, 여전히 시끄럽네, 이 친구는.
머리를 올리고 나서, 씨, 뭐.
뭐 먹노?
비아그라 비아그라.
아,
일주일 번 우성호.
아, 이 친구는 작년에 그 영어 잘하는 친구 아이가? 아, 어.
이조. 이조. 누구야 이조?
야, 아직도 핸디 싸움하고 있습니다.
아, 핸디 몇 개? 야, 현미, 현민아, 이리 와. 핸디 주게.
참 시끄럽다, 그죠? <laughs>
오만 원씩 받아라.
열 개면 오만 원 맞잖아. 오천짜리인데. 민정아.
핸디, 핸디 환자.
민정아.
환자 핸디.
그래, 사만 원 받아라. 그건 너끼리 해결해라. 야가 최고 나왔잖아.
야, 이 개디 받은 거 이제 이제 나왔네.
어, 짝퉁 같아. 저통 엎드려 보기 좀 이상하더라.
뭐라고? 이 퍼터 뭔데? 어?
그 그랩인가 뭐 제로 토큰 하는 거.
야, 이씨, 야, 니 이거 인터넷 샀지, 그거?
매트.
짝퉁이가?
야, 니 어디 산대?
김효주 김효주 퍼터라는.
이거 짝퉁 존나 많아, 그거.
아, 김효주 퍼터라고?
알리 샀지?
알리는 씨, 확실하냐, 태무.
태무라. 태무 다 짝퉁이다, 이거.
그래도 쿠팡에 안 사는 게 다행이지.
쿠팡 그래도 진짜 한 번씩 있는데.
열 개 중에 한 개.
병우가 퍼터 저 쿠팡에서 샀나?
똑같이 짝퉁 맞잖아, 그래.
정품하고 똑같아. 근데 진짜 나 깜짝, 짝퉁 나한테 하나 있잖아.
그 짝퉁이다, 그거. 아, 이거 짝퉁 맞다니, 그거.
아, 짝퉁. 근데 소리가 틀려. 짝퉁이 딩 딩그러워.
야, 이제는 소리도 비슷하게 만드는 짝퉁이래, 또 속았네.
아유, 짝퉁에 사고, 아유, 아유.
짝퉁. 나는 인생이 짝퉁이야. 야, 이게 백십만 원짜리라고.
아니, 앞으로, 퍼, 니는 퍼터를 뭐 들고 해도 안 되잖아.
백십만 원짜리라고. 어, 사람을 고쳐야지. <laughs> 사람을 바꿔야지.
에? 어, 그 사람을 바꿔야 되는데.
봐라, 야, 사람 똑바로 나.
아이고, 그 보면 아나?
정지간 나가 한번 치는 거 한번 봐봐. 한번 보여줘. 보여줘.
어, 보면 아냐고.
쳐보라고.
차이나 돼 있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씨에이치아이 뭐 뭐 돼 있는데.
자, 우리 오늘 본능 골프에 레슨 받으러 온 친구입니다. 자, 티박스 들어서면, 자, 지금 우측 보고 있다고. 왼쪽을 조금 더 보라고. 그렇지, 오케이. 자, 아이피, 아이피 깃대보다 살짝 오른쪽 보면 돼. 자, 믿고 치는 거야. 샷. 아, 괜찮아. 다 내려와. 오케이. 자, 우리 방금 파쓰리 전에 파쓰리 더블한 우리 한가병 프로님. 네, 아, 이 거리가 대단합니다. 아주 파워풀한 스윙을 갖고 있는 우리 친구 한가병.
샷! 이야, 멋지다. 어? 멋져. <laughs> 자, 발끝 내리막이잖아. 요거는 어, 보폭을 평소보다 조금 넓게 넓게 서고, 하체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예, 풀스윙을 하지 말고 공 컨택만 정확하게 하는데 중점을 두고. 샷! 아, 좋아. 아, 다 갔다. 오, 좋아. 자, 드라이브가 좀 왔기는 왔는데 좀 two on을 안 하고 그냥 안전하게, 예, 안, 안, three on을 노려보겠습니다. 유틸은, 자, 여러분 쓰러 치셔야 되죠. 예, 안전하게 쓰러 치셔야 됩니다. 왼쪽을 좀 볼 거예요. 자, 안전하게 갔습니다. 자, 세컨 샷 잘 왔어요. 자, 팔십오 미터 정도. 예, 왼쪽을 좀 더 봐야지. 왼쪽을 좀 더 봐. 왼쪽, 왼쪽. 그렇지. 항상 깃대를, 목표물을 방향에 가슴을 안아야 돼. 가슴에 안아야 돼. 오케이, 좋아요. 그냥 스윙만 하면 돼. Good shot! 아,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나이스! 아, 스핀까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자, 드라이브는 멀리 쳤지만 안전하게 아이언으로 끊어온 우리 한가병. 자, 한번 보겠습니다. Good shot! 아우, 좋다. 오, 좀 큰 것 같은데? 역시 거리 많이 난다. 자, 저도 유틸이 한 이백 정도 왔네요. 예, 그럼 여기서 어, 쓸어치는 어프로치, 예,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예, 한 칠십 미터. 예, 칠십 미터 맞지, 아까, 그지? 칠십오 미터, 예, 칠십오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절대 어프로치 찍으면 안 됩니다. 약간 발끝 내리막 왼쪽을 좀 볼 거예요. 자, 칠십오 미터 딱 치겠습니다. 어우. 자, 잘 붙였습니다. 삼 미터 버디 퍼 굴리는 퍼트, 예, 한번 해볼게요. 예, 버디 할 수 있을지.
아, 맞네. 한 컵 반. 야, 우리 우프로 계속 원하다.
소금 말고 있잖아.
아니, 근데 현우는, 현우는 계속 뭐, 말보이가
아니래, 이건 다 했어. 어, 손 땡겼어.
땡겼어? 어, 그래? 아, 내리막 파쓰리.
어?
Good shot. 오, 들어간다.
그린에 들어갔다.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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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두 클럽 봐야 돼, 두 클럽. 현우야, 두 클럽 더 봐야 된다. 한 클럽 아이가 지금. 어디 펴지 말고.
자, 여러분들, 내리막 파쓰리 할 때는 내리막을 나오는 대로 다 보면 안 됩니다. 한 반이나 삼분의 일만 봐야 돼요. 예, 공이 높이 뜨니까 어차피 떨어지는 지점은 똑같습니다. Good shot!
야, 바람 탄다.
어, 어, 나이스. 야, 오늘 병욱이 조용한데? 맨날 시끄럽다가.
오늘 황 사장 많이 조용해.
아, 진짜?
어.
아니, 골프장 오면 비치의 사람들 병욱이 온 거 다 알아. 아주 신중합니다. Good shot! 이야.
나는 저, 저쪽 각도가 좀 잘 나와요.
아, 예, 예. <laughs> 그래, 내가 다 보면 안 된다 그랬잖아, 내리막을. 자, 우리 동기에서 제일 잘생긴 친구. 얼굴 한번 보여줘. 아. <laughs> 왼쪽! 예. 기장은 맞았으나 폭이 짧았습니다. 아, 일 조 스타트 합니다. 우리 송찬영 프로. 제일 못생긴 게 맨날 일 번 친다고. 야, 오늘 일 번 치네?
Good shot. 아우.
사장님 나이스. 빨리 살았대.
자, 이 번 선수.
나오고요.
예, 우리 권현우 선수.
나 연습 세 번 이상 하기 없기 한 수준이야.
연습스윙 너무 많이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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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괜찮아. 협찬.
살았어, 살았어.
야, 그래도 우리 동기들 참 철 들었다. 이제 티셔츠 하는데 떠든 놈 한 놈도 없네.
병우 있을 때 떠들어야지.
야, 제일 시끄러운 친구인데 공칠 땐 조용하네. 오!
어, 어, 바뀌었습니다.
야, 성호 말구라. 시계 때려보네.
야, 말고 마지막이다, 이 선수는. 아,
자, 성호 원호 가자.
아, 핸디 칠십육. 아, 우성호 프로. 아, 어우. <laughs>
여섯 씨발 오비 나야 졸라 재밌는데.
재밌어. 하긴 내도 하고.
Good shot. 어, 야, 이거 one on 된다.
빵카더라, 빵카.
Good shot.
야.